All that's left is a window to my soul. Come and get it.
이렇게 아무래도 그 지붕 위, 지붕 위쪽에 있는 것 같거든? 그 지붕 바로 처마 아래. 뭐야, 왜 여기로 들어가?
랜드마크 건설.
저 있다.
어?
야, clear. <laughs> A site clear.
에이스 다 빠졌어, 연막탄.
오케이.
계단. 둥근 계단.
트위치, 트위치 그 뒤쪽 계단. 트위치 뒤쪽 정, 정문 계단.
둥근 계단. 어. 들어왔다.
Friendly, last operator standing.
한 명 맞은편, 맞은편 흰색 밴. 그리고 왼쪽.
그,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Nice.
그, 벤시 누워있다 좋습니다.
봤나 이.
근데 벤시
One friendly.
아! 일 층 둘. 일 층 둘. 그 트위치도 있다. 그 뒤에 트위치. 쟤 딸피야. 딸피야, 쟤. 왼쪽.
Your identity has been compromised.
자칼. 한 명 더.
Op four, last stop standing.
뒤에 바로 온다.
나가라. 트위치 ping, 트위치 ping. 온다. 뒤로 빠졌다. 어차피 벤시 있어.
장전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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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전해. 에케 장전해. 지금 시간 날 때 장전해야 돼. 디퓨저 여기 있어서 그냥 조준하고 있을걸.
바로 왼쪽이다.
Nice.
Nice.
Op four eliminated.
벤시 부수는 소리야 바로 하는 게.
Op four located a bomb. Protect it.
Run. 어우 씨발, 왜 연막하는 개같은 새끼. 나 너 때문에 상당히 아팠다. 너 때문에 급도 묵었다. 넌 또 뭐야 이 새끼야.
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. Defuser is online and active.
몽타뉴 저거는 못 살린디.
Op four eliminated.
뚫링? 야, 레전드래.
<laughs>
아, 분실이야, 분실이야.
아, 분신. 아, 맞다. 알리바이 아까 내가 죽였지 참.
Surprise, motherfucker.
와! <laughs>
뭐야?
빠빠빠라. 짜잔.
어.
Wait a minute.
유트가 영국.
와, 영국식 발음 진짜 찰지다. 다시 계속 들으니까.
어, 씨발 이게 왜 안 죽어?
매버릭 컷이야.
씨발.
아, 알것 같아. 그 조피아 컷이야. 라스트 핑핑이야, 라스트 핑핑이야.
예?
핑크야, 라스트 핑크야. 이건 나 달려갔다, 달려갔다.
Nice.
Nice.
아니요, 선체로 죽었다.
Nice, nice. Last 뭉치네 하니까.
어, 잡았다. 하나 더 잡았다.
어? <laughs> 이, 이건 예상치도 못했는데.
뭔데, 뭔 상황이길래.
밑에서 밑에 붙이, 그나마 밑에 붙이려고 했는데 뚫고 위로 올라가 버렸어.
야, 빨리 치워봐.
어, 씨발!
어디야?
어, 씨발, 나 맞아서 깜짝 놀랐네.
어, 씨발! 화장실! 아이, 주방! 주방, 아이, 애쉬 진입.
이 새끼 주방이다. 근데 카메라를 씨발 그걸 부수네.
뭐, 충격.
걔네 올라올 것 같고. 아씨, 매버릭 브이아이피 룸, 브이아이피 룸.
오.
캐캐 매버릭 브이아이피 룸.
진입.
음.
가비탕 진입.
컷.
돌림 한번 해볼게.
매버릭 브이아이피 룸 쪽에 있었어.
아, 씨발, 깨졌다.
브이아이피 룸. 아, 이 하나다, 하나. 이 하나다.
야나. 야나 정문. 아, 야나 정문이야. 그 물담배 라운지 쪽.
어, 물담배 라운지 바깥에 있어. 이 하나.
어, 확인.
어, 물담배 바깥에.
나 머리 지진 소리 들렸는데? 오, 쉣.
매버릭 소시지 브이아이피 룸에서 한 명이 돌아도 될 것 같은데?
진입, 진입. 진짜 진입. Nice.
걱정 마라. 저기 입구로는 못.
눈앞에서 봤어. 제가 어떻게 트롤했는지.
Yeah, boy.
아! 아, 썼는데 안 됐다. 거기 이 층, 이 층 거기 내가 죽은 데 근처.
어, 어.
거기 옆에, 옆에 짝방 있잖아. 아까 로테이션 뚫었던.
아,
그 방,
오, 씨.
그 방 쪽에 있다니까.
티반, 티반, 티반이야. Nice.
아, 아, 너무 웃겨. 아. 오.
오, 간시 둘 다 잡았네. 핑카뽕 없었으면 내가 죽었다. 핑카뽕 없었으면 내가 죽었다.
아, 역시 핑카뽕 잘해주는.
진짜 아슬아슬아슬하게.
두 명, 두 명 침대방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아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오, 살았어! 오, 살았어! 살았다!
에케 기적의 세이브다. 기적의 세이브다.
말했다가 영웅은 죽지 않아요.
근데 문제는 나 피해 팔이야.
개하나.
아이, 씨발, 팀독으로 부수냐?
B 사이트에 하나 있다. 플래시방 맞았다. 어, 안녕.
아실 조심해. 어?
Let's go!
아, 실패. 멜루시 피 일, 피 일.
와!
가망 없는데?
가망이 없다.
이거 사실 이하나가 너무 밖에서 맞춰서 그래.
에케가, 에케가, 아니, 근데 에케가 양각으로, 양각으로 걸어 들어갔어. 양각으로 걸어 들어가 버렸어.
근데 그건 어쩔 수 없다. 거기서 제일 빠르게 들어가야 가격이 그나마 체크할 수 있는데.
아니, 저기 있었어요. B 사이트에 두 명.
어?
Op four last stop standing.
어?
어? 야, 멜루시 피 스치면 죽는 피다.
야, 멜루시 피 없다. 야, 피 없다, 진짜.
멜루시 스치면 피는, 스치면 죽는 피다.
아이, 씨발, 뭐야.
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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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해.
뭐해, 뭐해.
옆으로 들어가, 그냥.
이하, 이하나 능력이라도 써.
옆으로, 옆으로 들어가.
능력이라도 써. 아니면.
아, 씨.
어, 뭐해?
아니, 왜 거기, 왜 그렇게 써?
어, 야, 이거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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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아, 능력 쓰면 좆된다. 능력 쓰면 좆된다.
어, 썼는데.
풀어.
나이스!
에
와! 해냈다, 해냈다. 화나가 해냈다. 해냈다, 해냈어.
피가, 스치면, 스치면 죽는 피였잖아.
화나가 해냈다. 어.
말 그대로 스치면